안녕하세요. 해피스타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슬픈 공지를 올리려고 해요. 네, 제가 무슨 공지냐면 그게 좀 슬픈 공지예요. 근데 제가 3월 2일이면 제가 학교 봄방학이 개학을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동영상은 많이 못 올려요. 네, 그 점 때문에 이렇게 공지를 올리는 거고, 자주 못 올리고, 그래서 저는, 요일을 딱 정하려고요. 한 달에 8번 올릴 거예요. 일주일에 일단 2번은 올릴 건데, 좀 일주일에 2번씩 올릴 거예요. 아무튼. 그냥 맨날 다를 수도 있지만 일단 약 8번이고, 일주일에 2번씩 올리면, 제가 일주일에 두 번씩 올리면, 거의 한 달에 8번이 되겠죠? 8번이. 그러니까 제가 그때마다 신청을 해주시면, 제가 자주자주 못 올리니까, 보고 싶은 것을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그게 맞는 걸 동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래도 제가 좋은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바이. 그러면 해피스타 문제였습니다. 바이.